네, 안녕하세요. 공부 도와주는 친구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2학기 중간고사 세계사 공부 두 번째 시간 절대왕정의 성립입니다. 네, 절대왕정의 성립과 구조, 서유럽의 절대왕정, 동유럽의 절대왕정, 각 사례들, 그 다음에 절대왕정의 의의 이런 거, 이런 순서로 구성을 했는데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절대왕정의 뜻은요, 국왕이 나라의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통치하는 체제입니다. 자, 우리 1학기 때 그 봉건제 배웠었는데 봉건제 때는 왕의 힘이 약했어요. 근데 절대왕정 시대는 왕의 힘이 강했다. 그러니까 왕의 힘이 막강해진 시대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절대왕정의 구조 한번 볼게요. 네, 절대왕정, 즉 왕의 힘이 막강한 시대인데 이걸 유지할 수 있게 해줬던 제도 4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 4가지 핵심 구조 별표를 해놓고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먼저 정치적인 이론 왕권 신수설입니다. 자, 왕권은 신이 부여한 것이란 뜻으로 왕의 지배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중상주의입니다. 자, 중상주의는 별표 중에 별표입니다. 네 가지 핵심 구조 중에서도 중요해요. 자, 이거 하나만 서술형에 자주 나올 정도로 절대왕정의 구조 중에서도 중요합니다. 자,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상업을 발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첫째로 수출을 장려를 해야 됩니다. 많이 팔아야 돈을 버니까. 그 다음 반대로 수입을 억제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관세예요. 관세. 그래서 수입품에 세금을 매겨서 우리나라 제품보다 비싸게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 제품이 가격 경쟁력을 가지게 해주는 제도가 관세입니다. 네, 그 다음 식민지를 확보합니다. 자, 원재료도 싸게 구해오고 또 완성된 제품을 강제로도 판매할 수 있으니까 식민지 확보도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상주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국가가 시행했던 세 가지 정책을 써보세요. 이런 거 서술형에 나오는데 그럴 때는 수출을 장려하고 관세를 도입하고 식민지를 개척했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관료제입니다. 자, 왕 밑에 신하들이 있잖아요. 신하. 그래서 그 신하들이 왕의 명령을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게 만든 시스템이에요. 신하 조직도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군사력이에요. 자, 상비군인데 왕을 위해 상시 준비된 군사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가지 핵심 요소 중요하고 특히 중상주의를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서유럽의 절대왕정 각 나라별 사례들이에요. 먼저 에스파냐를 보면 유럽 최초의 절대왕정 국가입니다. 그래서 펠리페 2세가 무적 함대, 지금으로 치면 해군이죠. 네, 해군을 강하게 키워서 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했습니다.
다음은 영국이에요. 영국은 엘리자베스 1세 때 이 강력한 무적 함대를 격파합니다. 그래서 동인도 회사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해외 시장을 개척을 하고 모직물 공업을 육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는 루이 14세 때 태양왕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절대왕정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사치와 호화스러운 장식으로 유명했던 베르사유 궁전을 만들었고, 이 콜베르라는 사람 보기, 객관식 문제 보기 잘 나와요. 그래서 콜베르를 재상으로 등용을 하고 중상주의 정책을 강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섞어서 시험에 정말 잘 나왔어요. 자, 예를 들어보면 에스파냐는 유럽 최초의 절대왕정 국가로서 재상 콜베르를 임명하여 중상주의를 강화했다. 이런 식으로 오답을 만들거나, 아니면 영국은 무적 함대를 격파했고 펠리페 2세 때 전성기를 맞이했다. 이런 식으로 오답을 잘 만드니까 나라별 절대왕정의 특징을 구별할 수 있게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동유럽의 절대왕정인데, 자, 동유럽은 봉건제가 더 오래 유지가 되어가지고 시민계급의 성장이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절대왕정이 서유럽보다 늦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러시아는 표트르 대제 때 서구화 정책을 추진했어요. 그래서 수도를 상트페테르부르크로 옮겨서 유럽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했다. 서구화 정책을 추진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로이센 이 부분도 시험에 자주 나와요. 그래서 계몽군주로 활동을 했다. 그 다음 산업을 장려하고 상수시 궁전을 지었다. 이 상수시가 뭐 프랑스 말로 근심이 없다 뭐 이런 뜻인데, 상수시 궁전에서 뭐 계몽주의 학자들이랑 토론도 많이 하고 이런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이센의 절대왕정 하면 뭐 산업을 장려하고 상수시 궁전을 지었다, 뭐 국가 제1의 신분꾼이다, 이런 말이랑 매칭해서 나오니까 동유럽의 절대왕정 사례들도 좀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7에서 18세기의 문화 부분에서 자, 하나 보고 갈게요. 바로 중요한 게 뭐냐면 계몽사상이에요. 계몽사상 별표. 자, 인간의 이성과 진보를 믿는 사상이 계몽사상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 네, 삼권 분립, 언론의 자유, 국민 주권설, 요게 핵심이에요. 계몽사상. 그래서 요 계몽사상이 이 부분 바로 뒤에 나올 시민혁명의 사상적인 기반이 되는데, 자, 삼권 분립, 언론의 자유, 국민주권설 요거를 보기로 내놓고, 자, 다음 보기들을 탐구할 때 주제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문제가 종종 나왔습니다. 답은 뭐 계몽사상이겠죠. 자, 요 부분도 계몽사상 중요하게 꼭 봐주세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시민혁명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